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어느덧 벌써 오월 말로 달려가고 있네요. 자, 그럼 지금 이 시기에는 어떤 녀석들이 맛있는지 저와 함께 구경 가시죠.
나도 백대표야.
자, 오늘은 씨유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큼직한 대구가 보이네요. 이런 녀석들은 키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키로에 만원 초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한 녀석들입니다. 제철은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무 넣고 푹 끓이면 아주 맛있는 녀석들이죠. 자, 다음으로 보이는 게 게르치죠. 금태가 요새 아주 비싸죠. 그러면 그 대안책으로 이 게르치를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금태, 눈볼대와 맛이 아주 비슷하면서 가격은 절반도 안 되는 녀석들이니까요. 기회가 되신다면은 금태와 맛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옥돔이 보이고 있습니다. 준수한 사이즈의 옥돔들인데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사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횟감으로도 가능한 녀석들이에요. 원체 가격이 비싼 녀석들이라서 잘 드시지는 못하는 녀석들이죠. 그래도 맛 하나는 끝내주는 녀석들이죠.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산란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맛있는 최고의 절정기로 돌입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참다랑어 새끼도 이렇게 보이네요. 줄다랑어라고 표기됐지만 참다랑어 새끼예요. 자, 이렇게 쬐깨난 녀석은 제가 먹어보지 않아서 어떤 맛인지 모릅니다. 그냥 구워 먹거나 조림해 먹으면 될 듯하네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가스코라고 부르는 황돔 새끼도 있어요. 자, 이 녀석들은 키로당 만 원씩인데요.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라는 거 누누이 많이 말씀드렸죠. 초밥집에서는 이 녀석 가지고 초밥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저거 한 마리에 한 네 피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불볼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리 큰 편은 아닌데요. 맛이 아주 좋은 녀석들입니다. 근데 이 녀석들은 이월부터 유월까지가 산란기예요. 지금은 산란을 마친 녀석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배가 홀쭉한 녀석도 보이죠. 횟감으로는 좀 그렇고 구이나 탕용으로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주에서 잡힌 벤자리가 많이 보이고 있어요. 대지수산뿐만 아니라 다른 점포들 쪽에서도 오늘 벤자리가 많이 보였는데요. 벤자리가 지금 산란기입니다. 유월부터 구월까지가 산란기인데 제가 얼마 전에 이 녀석을 회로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산란기 초기라서 그런지 기름이 아주 풍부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자, 요 녀석들은 그냥 구이나 탕용 해 드시고요. 요새 벤자리 활어로 많이 나오니까 횟감은 활어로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갱이도 보이고 있네요. 사이즈는 그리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녀석들 산란기이지만 회 떠먹어도 맛이 괜찮은 녀석들이에요. 한 마리에 삼천 원, 사천 원 요 정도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성비 횟감으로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전갱이는 언제나 옳아요. 자, 그리고 대지수산은 활어들을 잡아다가 이렇게 진공 쳐놓고 숙성을 시켜서 숙성 횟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어종에 따라 사이즈에 따라 단가가 달라지는데 활어보다는 저렴하게 판매를 해요. 숙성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쪽으로는 어마무시한 사이즈의 무늬오징어 흰꼴뚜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한 마리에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 킬로그램 나가는 가격이 십삼만 원 되고요. 왼쪽에 상대적으로 좀 작은 녀석은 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도가 매우 좋은 녀석이에요. 횟감으로도 아무런 손색이 없는 녀석입니다. 무늬오징어가 사 킬로그램 나가는 녀석은 정말 보기 힘든데 크기에 비해 가격은 그리 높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요거 한 마리 잡아다가 날개살만 회를 떠먹어도 세네 분이서 충분히 드실 것 같아요. 한 마리를 다 회를 뜨면 뭐 동네 잔치해도 될 것 같고요. 이 녀석들 산란기가 봄부터 여름까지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녀석들은 다 순놈이죠. 산란기와는 뭐 아무 상관없는 녀석들이에요. 여력이 되신다면은 아우 적극 추천 드릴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무늬오징어 흰꼴뚜기 강추! 자, 대지수산은 전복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사이즈별로요. 요새 전복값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십 미, 십일 미짜리가 킬로당 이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격이 지난 사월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좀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달 초복 때 되면은 전복값이 엄청 올라요. 미리미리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들은 금방 죽어나온 녀석들이에요. 사이즈는 랜덤인데 킬로당 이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자, 요런 게 자주 나오진 않지만 요런 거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아요. 저도 어저께 일 킬로그램 사가지고 요거 전복죽 끓여 먹었는데요. 횟감으로는 조금 딸릴 수는 있어도 전복죽 끓여 먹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냥 쪄 먹는데도 아무 이상 없고요. 지나가다가 요런 게 보이면 무조건 사십시오. 가성비 최강입니다. 자, 이곳은 디 공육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기입니다. 영남아기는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시는 거 아시죠? 언제나 사장님이 밝은 모습을 가지고 계셔서 참 기분이 좋아지는 점포예요.
안녕하세요. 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독감 주의하시고요. 제가 좀 목소리가 그럴 거예요. 자, 이건 이제 삼천표 병어고요. 요거는 다섯 마리, 만 천 원 마리예요. 오만 오천 원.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여섯 마리. 이거는 덕자병어라고 그래서 지금 졸여 먹거나 뭐 먹어도 괜찮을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자, 수조기도 어제 팔딱팔딱 살아있는 거 산 거거든. 요것도 매운탕 끓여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자, 요거는 장대, 나로도 장대인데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를 제가 조금 질이 떨어진 그런 걸 사긴 샀어. 그래도 냄새나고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요건 키로에 만 팔천 원. 어제 신경이 살아있었는데 아직까지 신경은 조금 살아있어요. 자, 이거 요거는 오늘 키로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멸치 이만 삼천 원 드립니다. 자, 뒤돌아 보실까요? 자, 갑오징어 활로 샀어요, 저는. 요거 잘 살아있죠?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여섯 마리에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요거 강원도 거, 강원도 거 요게 만 팔천 원. 이게 또 금세 잊어버렸네. 볼락. <laughs> 어, 볼락. 이거 벤자리. 제주도 겁니다. 이만 오천 원. 얘 꽃돔이라고 하죠. 이거는 삼만 원, 이만 원. 자, 아지 참아지예요. 개아지가 아니고. 횟감 되고요. 이만 삼천 원 드려요. 자, 청어는 만 오천 원, 금태는 삼만 원. 네. 자, 이건 저 자연산 우럭이고요. 아, 이걸 제가 잘못 샀어요. 자연산 우럭인데 위에 큰 것만 보고 샀는데 쏘다 보니까 이렇게 자잘한 게 많아. 그래서 그냥 어차피 저기 하는 거 그냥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자, 이거는 골배 삐뚤이라고 그래서 소라과예요. 얘네들 잘 살아있어요. 요거 이만 원이에요. 쫀득쫀득한 거 좋아하시면 가져가시면 돼요. 이거 잘 살아있어. 이렇게 싹싹 들어가죠? 음. 자, 이거는 이만 삼천 원 드리고요. 낙지 중국산이고, 자, B급 갈치요. B급 갈치는 삼만 오천 원 드리고, 요게 삼백오십 다마예요.
이게 몇 다마예요?
음, 그리고 요거 대구, 동해안 대구. 한 상자에 만 오천 원씩. 자, 강원도 홍게 만 원이요. 예, 라면 끓여 먹어도 좋고 매운탕 끓여 먹어도 좋고. 자, 강원도 이거 물가자미 열다섯 마리고 씨알도 크고 좋죠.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악어는 무조건적으로 해서 만 원씩 드려요. 살이 엄청 좋죠. 그리고 영남이었고요. 많이 도와주세요. 요즘 장사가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곳은 씨 구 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입니다. 선어 횟감용 민어가 보이고 있어요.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 있죠. 이 녀석들은 사이즈 구분 안하고 키로당 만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선어 민어도 이제 슬금슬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산 양식 참돔도 보이고 있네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횟감이라고 말씀은 해주시지만 그냥 탕이나 구이에 드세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자연산 광어가 있는데요. 키로당 구천 원이에요. 이 녀석이 지금 산란기이긴 하지만 요리를 해 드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이는 농어는 자연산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키로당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오, 가성비적으로 좋습니다. 농어 스테이크 한번 해드시죠. 자, 그리고 수조에는 남해 참문어가 판매되고 있었어요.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가격 좋습니다. 요거 한번 사 드셔볼만 할 것 같아요. 참문어는 대문어와는 다르게 살짝 씹는 식감이 있죠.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보시는 갑오징어는 마리에 칠천 원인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 아직까지는 살아서 꿈틀꿈틀 거리는데요. 회 떠먹어도 손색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저렴한 거지 선도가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깊은 꼴 물레고등입니다. 요거 한 박스가 이만 팔천 원인데요. 저번 주보다는 가격이 떨어졌네요. 요거 삶아가지고 골뱅이 소면 해 먹으면은 아, 또 신세계 열려요. 통조림으로 된 골뱅이와는 아주 다른 맛을 가지고 있죠. 자, 그 옆쪽으로는 큼직한 전갱이도 보이고 있습니다. 눈을 보아하자니 횟감까지는 안 돼 보입니다. 다섯 마리 한 박스가 이만 오천 원인데요. 구워 드시기 바랍니다. 구워 드시면 아주 기름이 자글자글해요. 그 옆에는 비교적 작은 전갱이가 보이는데요. 열다섯 마리 한 박스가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가성비 쩌네요. 다소 작은 사이즈의 대구도 보이고 있어요. 그냥 가정집에서 손질해서 대구탕 끓여 먹기 좋죠. 한 상자에 이만 원인데요. 요새 노량진에 대구가 꾸준히 많이 보이고 있죠. 선도 좋은 녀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대구탕 한번 어떠신지요? 자, 그리고 정어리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맛있다는 평들이 많아요. 정어리는 산지에서도 활어로 만나기 어려운 녀석이에요. 회 떠먹어도 좋고요. 조림해 먹어도 좋고요. 젓갈 만들어 먹어도 좋은 녀석이죠. 박스에 만 육천 원으로 가격도 아주 착한 녀석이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지나가는데요. 단새우, 북쪽 분홍새우가 보이네요. 자, 이 녀석들은 통발로 잡은 거라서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십이만 원. 자, 뜬금없이 미거지가 보이고 있네요. 이 녀석들 지금 올라올 녀석들이 아닌데 왜 지금 올라와 있을까요? 이거 뭔지 아시죠? 동해에서 곰치국이라고 파는 그 곰치국의 주재료예요. 뜬금없이 보이길래 찍어봤어요. 자, 요새 금값인 금태 눈볼대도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는 고등어 점포죠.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고등어가 지금 금어기이기 때문에 요 자반 고등어들은 다 냉동을 녹여서 만든 거예요. 생물로 자반을 만든 것보다는 확실히 맛이 떨어지죠. 제일 큰 고등어 한 손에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거의 고정 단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노량진에는 홍게를 이런 식으로 많이 팔아요. 거의 살아서 유통이 되는데요. 이 녀석들은 거의 다 죽었네요. 그래도 선도에는 문제가 없어요. 큰 기대 안 하시고 그냥 라면용이나 맛 좀 보자 뭐 그런 식으로 구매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큰 기대를 꼭 하지 마세요. 어, 동해 대문어도 많이 보이고요. 오징어도 보이고 있죠. 금징어. 오징어 위에 거는 이렇게 까만데 밑에 거는 허예요. 맞닿아 있는 부분은 금방 하얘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선도가 딸려서 그런 거 아니니까 절대 오해는 하지 마세요. 밑에는 선도 안 좋은 거 넣고 위에만 좋은 거 넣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새 한창 제철인 깡다리도 보이고 있고요. 고등어가 금어기라고 했는데 요런 생물 고등어가 보이고 있죠. 요런 녀석들은 고등어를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라 다른 어종을 잡다가 이렇게 잡은 거 모아놓은 거예요. 고등어가 지금 산란기이기 때문에 크게 맛은 없을 겁니다. 큼직한 횟감용 멸치도 보이고 있는데 회무침 만들어 먹으면 꽤 맛있어요. 보들보들 야들야들하고요. 지금 멸치가 제철이니까 요때 좀 사이즈 큰 멸치 잡아다가 회무침 한번 만들어 드시는 걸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나가는데 이렇게 아주 활어로 잘 살아있는 갑오징어도 보였어요. 자, 요런 거는 한 마리에 만 칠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옆에 박스에 담겨져 있는 녀석들 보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좀 작지만 살아있다는 이유로 큰 녀석과 가격이 동일합니다. 요런 녀석들 사셔다가 회 떠먹으면 아주 좋겠죠. 그렇지만 옆쪽에 박스에 들어있는 녀석들도 살아있기 때문에 맛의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근데 요렇게 완전히 살아있는 활어는 자주는 나오지 않는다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아유, 좋네요.
맛있겠습니다. 자, 이곳은 씨 구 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자, 이곳 역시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어리는 얼마일까요?
정어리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요거는 이, 이 점 칠, 칠만 오천 원.
이 점 칠.
이 킬로그램는 육만 오천 원. 예, 다, 예, 요 통발입니다, 통발.
저인망인 거죠? 통발이요?
예, 예. 그 다음에 한치는 지금 이십 마리짜리가 요게 지금 구만 오천 원.
살아서 구만 오천 원. 예.
요거는 열여섯 마리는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와,
오징어는 칠만 삼천 원, 스무 마리. 어제보다 조금 올랐네요. 예, 바로바리.
정말 좋네.
예, 성대는 이만 원.
이만 원.
이건 이제 옥돔이 저기 이제 그 자연산 그 옥돔인데 이걸 뭐 흑 옥돔이라 흑 옥돔이 약간 검은 거. 어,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그래 조금 쌉니다. 그다음 뭐 갑오징어는 마리당 만 육천 원. 육백사십 그램 정도 나오고 한 마리에. 홍게는 이만 오천 원, 네 마리. 예, 문어는 삼만 오천 원 키로에 살아있는 거. 키로에.
전갱이 너무 크다.
전갱이는 한 마리에 팔천 원.
팔천 원.
예, 예. 그 다음에 병어는 여덟 마리짜리는 사만 원. 여섯 마리짜리는 사만 오천 원. 간재미는 열 마리에 삼만 원입니다.
열 마리 삼만 원.
예. 갈치는 오늘 좀 단가들이 좀 비싼데 요런 거는 십사만 원. 일곱, 여덟 마리.
예.
네 마리는 이게 지금 팔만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원 마리. 그 다음에 요거는 칠백 그램짜리인데 다섯 마리에 십육만 오천 원. 요거는 키로 따마 다섯 마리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씨 팔 기둥 앞에 있는 전국수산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황석어입니다. 표준명 깡다리죠. 요새 깡다리가 제철이기 때문에 점포들마다 많이 갖다 놓고 판매를 하세요. 보통 한 박스에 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요. 이 황석어는 젓갈만 담그는 게 아니라 지져 먹기도 합니다. 너무 작아서 구워 먹지는 못할 것 같고요. 십팔 킬로그램 한 박스가 이만 팔천 원인데요. 아유, 가격 좋아요. 자, 오늘 멸치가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하네요. 삼 킬로그램 한 박스가요. 전국수산은 사이즈가 큰 녀석들을 갖다 놓으셨네요. 요거 비늘 벗기고 대가리 떼고 내장만 빼서 회무침 해먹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중국산 낙지도 한 무더기가 이 킬로그램가 살짝 넘는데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하고요.
자, 생물 고등어는 다섯 마리에 한 박스가 만 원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요새 고등어 기름이 별로 없어요. 자, 지금 보시는 녀석은 은대구, 남악스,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붉은 메기입니다. 요거 요거 아주 맛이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죠. 사이즈가 큰 거는 키로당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은 한 무더기에 그냥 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하네요. 작은 거 사지 마시고요. 큰 거 사셔가지고 살짝 말렸다가 구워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간장조림에도 아주 맛있고요. 자, 얼음돔이죠. 이 녀석들도 지금 산란기인데 키로당 오천 원입니다. 자, 노란 가오리가 보이고 있어요. 지금 많이 잡히는 제철이에요. 산란기라서 어, 연안으로 많이 들어와서 잡히는 겁니다. 간의 맛이 아주 좋죠. 한 마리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인데 가성비적으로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의 떡 까치복도 보이네요. 키로당 칠천 원인데 가격 저렴하면 뭐합니까? 그림의 떡인데. 노량진 수산시장도 복어를 손질해주는 곳이 빨리 시급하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선호도매 쪽 점포들을 다 돌아다녀봤습니다. 확실히 먹음직스러운 해산물들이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자, 요번 주는 노량진 수산시장 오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들을 한 번씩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